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샬롬.
샬롬. 네, 교회 가는 길에 이강훈입니다.
서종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멕시코에 있습니다. 멕시코.
교회 가는 길입니다.
맞아요. 지금 저희 교회 가는 길입니다. 멕시코에 있는 교회를 가는 길이고, 유튜브로 함께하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스튜디오에 없어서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물론 지난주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오늘은 제가 멕시코에 있는 관계로 웰컴 찬양을 여기에서 현지에서 진행할까 합니다. 와, 대박. 이런 서비스가 있나. 네, 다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 마음을 담은 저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이무현 목사님이 시킨 거 아니고 자발적으로 이 찬양을 들려드리는 저의 마음입니다. 자, 선생님, 우리가 여기 왜 와 있죠?
저희는 선교를 하러 와 있습니다. 미디어 선교를. 여기에서 중요한 노래들을 만들어가지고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선교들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샬롬.
그렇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와, just look at that. 와, 하늘이.
좌회전입니다.
선교사님이 오늘 아침에 하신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은 뭐라고 했죠?
무슨 얘기했는데?
<laughs> 얘들 하늘 맑아서 좋겠다.
아, 주신 게 다 달라요.
아, 주신 게 다 다르다. 맞다.
네, 주신 게 달라요.
예, 서울의 하늘을 보면서 이걸 부러워할 수 있겠지만 우린 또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고, 예? 저에게 주신 것이 있고 선교사님에게 주신 것이 있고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런 좋은 하늘을 보면서 노래 한 곡 하실까요?
좋죠?
어떤 거 하실까요?
깊고도 넓도다.
오, 뭐가요?
주님의 사랑.
야, 하나, 둘, 시작.
깊고도 넓도다 깊고 넓은 주님의 사랑. 깊고도 넓도다 깊고 넓은 주님의 사랑.
야, 이거 진짜 대한민국 최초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종현 선교사님 노래를 했습니다. 랩을 하실 줄 알았는데. 자, 신진자매 아시나요?
깊고도 넓도다 주님의 사랑. 깊고도 넓도다 주님의 사랑. 예! 신진자매 알죠? 너랑 그거 방송하는 분 아니에요.
맞아요. 한 말씀 하세요.
그 20대 말투가 참 듣기 좋습니다. 예.
이젠 빼박이다 진짜. 네, 우리 20대 신진자매 고생하시고 놀리는 거 절대 아니고 오늘 혼자서 진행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무반주 아니고 그래도 진행자니까 MR 틀고, 저는 오늘 아침에 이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At your name. 근데 at your name. At your name. 네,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보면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주 앞에 산들이 흔들리네. 주 앞에 바다가 요동치네. 아, 떨렸어 방금. <laughs> 천사들 경배하고 온 땅 기뻐해 주께 소리쳐 온 땅에 주께 나 외치리 외치리 하늘 가득히 주 찬양해 찬양해 야훼 야훼 주 이름 우리 외치네. 영광의 아침이 밝아오네. 하나님 주기사 선포하네. 천사들 경배하고 온 땅 기뻐해 주께 소리쳐 온 땅에 주께 나 외치리 외치리 하늘 가득히 주 찬양해 찬양해 야훼 야훼 주 이름 우리 외치네. 온 땅에 주께. 자, 여러분들 승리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멕시코에서 선교 열심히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샬롬!